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역대하 삼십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묵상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하 삼십일 장 말씀을 보면 예배의 개혁 이후에 히스기야가 종교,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걸쳐 이스라엘을 변혁시키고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거룩하게 가져갔던 구체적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수행했던 히스기야의 중심과 그의 삶의 태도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 히스기야는 유다 전역에서 이렇게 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는 입술로만 개혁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스리고 있던 유다 전역에서 그가 말하는 대로, 믿는 대로, 아는 대로 실천했습니다. 신앙으로 끝나지 않고 그 신앙이 삶 속에서 생활로까지 이어졌다는 뜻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정직하게, 진실하게 일을 처리하였습니다. 어떻게 히스기야가 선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모든 일들을 처리할 수 있었을까요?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내 결정을 지켜보고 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이 귀한 역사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이십일 절 말씀에서 기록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는 일이나 율법 지키는 일, 하나님 섬기는 일, 하는 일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스기야는 배운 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예배 이후의 삶에서도 예배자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소중하게 경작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을 소중하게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생명 다해 감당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마지막 구절 보십시오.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형통하였다라고 기록하죠. 형통이라는 말은 일이 잘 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성경적인 더 깊은 의미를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는 예배를 삶으로 살아냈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기에 그의 삶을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도 히스기야의 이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자임과 동시에 삶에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순종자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형통의 은혜를 누리는, 그렇게 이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이 시대의 또 다른 히스기야들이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는 온 유다에 자신이 말한 대로 믿는 대로 행동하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삶에도 예배를 넘어 삶에까지 적용되는 신앙인의 모습이 보여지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주 앞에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형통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